자, 케이스 육이고요. 제목이 뭐예요? 음함수의 미분법입니다. 되니? 자, 우린 결론적으로 다 dy dx를 구하는 겁니다. 먼저 음함수란 이렇게 y는 뭔지, 뭐 좋게 양함수란 뭐냐면은 y는 에프엑스꼴로 정리가 돼가지고 dy dx를 구하기 쉬운 경우. 근데 음함수는 뭐냐면은 y는 어떤 x꼴이 아니라 막 xy 섞여 있는 거, 그런 꼴로 정리, y는 어떤 x만 있는 형태로 정리할 수가 어려운 형태, 그런 함수를 뭐라 그래? 음함수라 한다 그 말이야. 되니? 그럼 그런 함수가 어떻게 미분을 하느냐? 다시 한번 편미분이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이제부터 이거야. 우리는 지금 dy dx를 구할 때 되니? x로 미분이지. 이제부터 x가 아닌 경우는 이제부터 prime을 붙인다. prime이란 건 뭐야? dy dx를 붙인다. 자, 예를 들게. 예를 들자. 우리가 y 제곱을 한번 미분해 볼게. 뭐에 대해서? X에 대해서. 되니? 아니 그러면 그러면 얘는 똑같아. 이와이 나가는 거 맞아요. 그런데 어? 지금 우린 뭘로 미분한 거지? x에 건 x로. 맞아. 그럼 뒤에 y prime을 붙이든 아니면 아니면 이 y prime이랑 똑같은 것이 뭐다 뭐다? dy dx를 붙이든. 한마디로 말해서 y 제곱이라는 것을 제곱이라는 것을 x로 미분한 게 바로 뭐다? 이렇게 쓰거나 이렇게 쓰기로 한 거란 말이야. 됐니? 자, 하나 더 해볼게. 한번 더 해볼게. 만약에 자 오엑스 제곱 y 세제곱을 미분해보자. 뭐에 대해서? x에 대해서. 됐니? x에 대해서 미분해보자. 됐나? 그럼 이게 무슨 미분이냐면 곱미분이야. 자, 먼저 앞에 거 미분이니까 얼마? 얼마? 십 엑스. 근데 얘는 x 미분한 거지? 그냥 내비두면 되는 거야. 앞에 거 미분, 뒤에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이지. 어? 삼 와이 제곱인데 우리는 지금 뭘로 미분한 거야? x로 미분한 거니까 그 뒤에 y prime을 쓰든 dx, d, 그 dy dx 붙이든 마음대로 하는 얘기야. 그러니까 지금 미분한 게 얘란 얘기야. 됐어요? 어? 다시 한번 음함수 헷갈리면 안 돼. 그 뭐지? 편미분 헷갈리면 안 되는 거야. 다시 한번 음함수라는 것은 음함수라는 것은 y로 정리하기 쉽지 않은 그러한 함수를 한마디로 음함수라고 해요. 한마디로 x, y 섞여 있는 함수.
되니? 그런 상태에서 dy dx를 구할 때 그냥 쭉 미분하면 되는데 봐봐. 얘도 이제 문자야. 문자야. 똑같이 하면 되는데 이게 만약에 x가 아니면 뒤에 y prime을 붙인다. 근데 prime이 이거란 얘기야. 됐니? 하나 더 해볼게. 자, 엑스와이를 미분해볼게. 뭐에 대해서? x에 대해서. 자, 그럼 미분하면 얼마야? 일 맞아요? Y 될 것이고요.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고 뒤에 미분하면 얼마야? 일이죠. 근데 우리는 x였기 때문에 뒤에 뭐 붙인다? dy, dx를 붙인다. 되니? 아니면 이게 y prime을 붙인다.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야. 자, 예를 들게. 자, 예를 들자. 갑자기 x제곱 y 플러스 오엑스제곱 빼기 삼 엑스와이 제곱 플러스 오는 영. 이때, 이때 dy, dx를 구하지. 지금 얘를 딱 보기에도 이거 y로 정리하기 쉽겠니? 어렵지. 물론 어, 그냥 이상하게 할 수 있을 거긴 해. 근데 안 된단 말이야. 됐어? 그랬을 때 이게 무슨 도형인지 몰라. 근데 이거를 구하재. 되니? 아니면 x가 뭐 일일 때, y가 이일 때 뭐 이걸 구하재. 그럼 dy dx를 구해야 된단 말이야. 자, 미분하자. 뭐에 대해서? x에 대해서. 불러. 이엑스. 앞에 거 미분, 뒤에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이니까 뭐야? 일인 거지. 근데 다름이었으니까 dy dx. 됐어? 플러스. 여기는 얼마? 십 엑스 빼기. 자, 한꺼번에 할까 지금? 앞에 거 미분한 게 뭐야? 삼. 뒤에 그대로. 됐나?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이니까 이와이 dy dx. 됐나요? 이게 얼마? 영이래. 그럼 우리는 어차피 dy dx 구하는 거니까 얘 dy dx일 것이고 여기는 x제곱일 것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 될 것이고요. 되니? 나머지 다 이항시키면 뭐 삼 와이 제곱 빼기 십 엑스 빼기 이 엑스와이 되나? 이거 영이 아니라는 보장했을 때 빡 나눠주면 되겠지? 되니? 근데 아마 시험 문제는 이거 구하는 게 아니라 x가 얼마, y가 얼마일 때 dy dx를 구하라. 그럴 거란 얘기야. 되니? 이러한 미분법이 뭐라고요?
음함수의 미분법. 지금 제목이 우리가 배우는 파트 이름이 여러 가지 미분법이야. 주어진 함수에 따라서 dy dx를 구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 거란 말이야. 몫의 미분법, 합성함수의 미분법, 매개변수로 표현된 함수의 미분법, 음함수의 미분법. 맞나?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 자, 음함수라는 것은 이렇게 각 항을 x에 대한 함수를 보고 미분을 하는데 만약에 다른 변수이면 여기 봐봐. 다른 변수이면 뒤에 얘를 반드시 붙인다. 얘가 바로 다른 말로 하면 y prime이다. 되니? 됐어? 같은 변수면 상관없겠지만 되니? 자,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자. 예. 오, x를 미분했어. 이게 뭐냐 하면은 사 와이 세제곱이고 y prime 쓰든 dy dx를 붙이든. 되니? 얘는 뭐예요? 앞에 거 미분 뒤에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오와이 네제곱에다가 dy dx. 됐나? 이건 아까 한 거니까 넘어갈게요. Y 더하기 되니? x 곱하기 dy dx. 됐죠? 됐지? 어? 자, 그 다음에 잠깐 이거, 이거 봐봐. 자, 음함수의 미분법 우리가 dy dx를 구할 때 이런 형태로 고치기가 쉽지 않거나 가능하지 않을 때 사용하는 방법이란 얘기야. 되니? 오케이? 이렇게 양함수로 고치기가 어렵거나 구하, 구하기 그러니까 귀찮을 때. 됐지? 자, 그럼 한번 가볼게. 자, y가 영 이하에서 저거 위의 점 영, 마이너스에서 접선 기울기를 구하래. 자, 이렇게 합시다. 자, 해보자. 미분해보자. 자, 이게 뭐야? 삼 엑스 제곱 될 거고 빼기 얘 뭐야? 삼 와이 제곱인데 dy dx. 됐나? 자, 플러스 얘는 뭐예요? 앞에 거 미분 뒤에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미분 일인데 dy dx. 됐니? 는 영이야. 자, 그렇단 얘기는 마이너스 삼 와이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그리고 dy dx로 묶을 것이고 넘기면 마이너스 에이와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자, 끝났습니다. 자, 영과 마이너스 일에서의 접선기가 이래. 그럼 얘가 이란 얘기죠? 이. 얘가 이. 이란 얘기죠. 근데 어디서 x가 얼마일 때? 영일 때.
Y가 마이너스 일일 때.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삼이란 얘기죠. 자, 그리고 y가 마이너스니까 이것이 얼마란 얘기야? A란 얘기죠. 그러니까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육. 자, B는 어떻게 구하냐? 얘가 위의 점이니까 얘를 그냥 아예 맨 처음에 넣어버리면 B도 구할 수 있는 거죠. 맞나요? 자, 넣어버리면 얼마야? 영. 그 다음 플러스 일 더하기 B는 영. 자, B 값 얼마? 마이너스 일. 됐죠? 그러니까 우리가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라. 얼마? 육. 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이 정도는 근데 쌤은 지금 dy dx 썼지만 보통 쌤들은 보통 y prime을 많이 좋아하는데 쌤은 y prime보다는 dy dx를 더 좋아하는 이유가 애들이 저거를 읽을 때 dx분의 dy라고 하는 아주 몰지악한 짓을 한다는 얘기야. 저거 어떻게 읽어? dy dx가 맞는 겁니다. 되니? 저거는 뭐다? d dx라는 게 x를 주인공으로 하여 미분해라 그 말이니까. 됐지? 자, 육백십 번 가겠습니다. 자, 음함수로 표현된 함수. 자, 이엑스가 있고 이와이가 있고 이에 대하여 x가 영에서의 dy dx 값을 구하라. 자, 미분합시다. 자, 쟤는 그냥 뭐야? 이엑스 맞죠? 자, 쟤 미분하면 뭡니까? 이의 y죠? 근데 뒤에 뭐 붙인다? 되니? 얘 이와이 미분하면 그냥 이와이잖아. 그리고 y prime은 거 맞아? 됐니? y prime이니까 그냥 마찬가지야. dy dx잖아. 자, 이게 얼마야? 영이란 얘기야. 되니? 자, 그렇단 얘기는 얘는 결론적으로 dy dx가 있고요. 이와이가 있고 얘가 이의 x가 있기 때문에 dy dx는 됐니? 이의 y를 나눈 거잖아. 그러면 이의 뭐 되는 거야? x 빼기 y 되는 거죠. 근데 자, x가 영이거든요. 저 조심해야 되는 거야. 이거 x 영이면 y도 얼마인지 알아야 되는 거야. 되니? x 영이니까 얼마 되는 거야? 일 더하기 이의 y가 이기 때문에 y값 얼마? 얘 영인 거야. 됐나? 그러니까 y 영이고 x 영이니까 답은 얼마다? 일이 정답이다. 됐죠? 됐지? dy dx 값입니다. 예.
저 위에 넘기면 마이너스.
오, 마이너, 미안, 마이너스구나. 큰일 날 뻔했네. 쉣. 어, 미안. 그럼 마이너스 일이 정답 되겠네요. Thank you. 됐지?